안녕하십니까, 홍산주아농장입니다. 오늘 4월 17일인데요. 오늘 아침에는 이런 물에 타서 쓰는 황산가리 이런 것들을 언제 써야 될까, 이런 것에 대하여서 잠깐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마늘이 이제 이렇게 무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참 감사하게도 며칠 전에 비가 와서 이렇게 잘 자라는데요. 이제 사람들의 마음에 이 마늘을 더 굵게 키우려고 황산가리를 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은 입상 황산가리 지난번에 4월 10일 되기 전에 이거 마늘 밭에다가 뿌렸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요소 주고, 그 다음에 복합비료 NK에다가 미량원소 들어가 있는 복합비료를 주고, 그 다음에 황산가리를 3차 추비를 했습니다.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다고, 그럼 이제 여기다가 또 황산가리를 더 뿌리는 거 어떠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부분에 대하여서 잘못하면 폭망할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전에 그렇게 해 보았습니다. 땡땡알 농법이라는 그런 것들을 한참 열심히 따라가고 있을 때 그 선생님께서 황산가리를 뿌리면, 마지막에 황산가리를 뿌리면 좋다 하고 말씀하셔서 황산가리 이거 뿌려봤습니다. 그때 뿌리고 남았던 게 이 무레타 황산가리입니다. 수용성 가리 50%짜리. 이거 많이 넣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물 한 말에 한 60g 그 정도 넣었는데요. 쳐보고 난 뒤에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란 게 뭐냐 하면 이파리가 다 뽀얘지더니 이파리 색이, 옆색이 완전히 가버리는 것입니다. 그래 제가 생각을 잘못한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대서마늘을 중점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이었고, 워낙 질소를 많이 사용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마지막에 수확기가 늦어지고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이제 마지막에 눌러주는 의미로 염화가리나 황산가리를 그렇게 말씀하신 부분이었는데, 저는 그런 건 모르고 그냥 갖다 쳐봤더니 옆색이 완전히 죽어버려서 상당히 난감했던 그런 부분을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어제도 어떤 분이 전화 오셔서 지금 황산가리를 주면 어떻겠느냐, 그래서 그분은 홍산마늘을 하시는 분인데 아이고 아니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강원도에 계신 분인데 강원도는 이곳 경주에 비하여서 적어도 열흘이나 보름 정도 생육이 늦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지금 황산가리를 엽면 시비하는 것은 적당하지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론 추비로서 입상 황산가리를 바닥에 뿌려주는 것은 뭐 가능한 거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분한테 황산가리, 입상 황산가리를 가지고 바닥에 뿌려주라 이렇게 권했는데요. 이것을 물에 타서 잘못 뿌리면 잎색이 완전히 변해버리고 성장이 멈춰져 버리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홍산마늘 같은 경우에는 대서마늘, 그러니까 스페인산 마늘, 조생종 마늘하고는 느낌이 다릅니다. 홍산마늘 같은 경우에는 주로 늦마늘, 그러니까 우리 육종 마늘하고 비슷한 성장의 주기를 보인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보통 4월 말 기준으로 해서 대서마늘들이 지금 쫑이 나오기도 하고, 예, 그렇습니다. 우리 밭에도 보니까 남도 마늘 종류는 지금 쫑이 지금 배어서 뽀족뽀족 올라오려고 합니다. 근데 홍산이 같은 경우에는 이곳 경주에도 5월 초가 돼야 주로 이제 쫑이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쫑이 올라와서 영양생장을 하던 것이 생식생장으로 바꾸어주면 그때는 이제 주로 뿌리가 굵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물에 타서 주는 황산가리나 이런 부분은 저는 더 뒤로 미뤄야 된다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6월 12일 기점으로 해서 마늘 수확을 한다 생각하면 5월 중순 넘어서 그때 쫑을 다 제거하고 난 뒤에 이제 마지막 프로그램으로, 그러니까 잎에 있는 영양이 뿌리로 내려갈 수 있게 그렇게 해주는 부분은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생육 중간에 이 황산가리를 갖다가 물에 타서 주는 거, 그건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론 마늘을 수만 평씩 하는 분들, 유튜브 하시고 수만 평 하는 분들 이야기는 나는 그분들의 이야기를 신뢰합니다. 그분은 그분 나름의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런데 모르고 그냥 맥없이 남 장에 가면 걸음지고 장에 간다고 그거 따라가다가 어려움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저는 이런 것을 권합니다. 이게 같은 회사에서 보니까 또 희한하게 같은 회사에 나온 걸 사왔네요. 제가 어제 농협에 가서 사왔는데요. 요거는 보니까 질소가 16% 들었습니다. 그리고 황산가리 15% 있고 붕소가 0.3% 있고, 요런 부분은 질소가 있고 황산가리가 있기 때문에 요런 부분은 이제 요런 비료는 쪽 나온 직후에 그렇게 황산가리 엽면 시비에서 보충할 때, 그럴 때 뭐 사용해도 부족함이 없겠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질소도 있고 황산가리도 같이 있으니까 황산가리가 구비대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한다면 질소는 잎을 또 살아나게 하는 그런 부분이니까 황산가리에서 15가 마이너스가 되어진다고 하지만 질소에서 16이 플러스가 되어지면 그러면 비등하게 하면서 뿌리도 좋아지고 이파리도 마르지 않고 그런 부분 되어질 것입니다. 맨 마지막에 가서 5월 20일쯤 되어서 이 무레타 황산가리 수용성 가리만 50% 있는 거 이런 거로 눌러줘도 초세가 좋아서 숙기가 늦어진다 싶어서 눌러줘도 좋겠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아직까지 황산가리 엽면 시비는 위험하고, 그런 거 뭐 자기 프로그램 없는 사람이 그런 거 따라가다가 마늘 색깔 다 허옇게 변해버리고 나면 속상하고 막 마음이 불편하고 그럴 수 있다라는 거, 이런 걸 말씀드립니다. 지혜롭게 지혜롭게 이렇게 농사 잘 지으시고, 이게 뭐 텃밭에 농사하시는 분들 뭐 그냥 특별한 프로그램 하지 않고요, 그냥 이렇게 영양제 좀 주고 종합방제하고, 그래도 텃밭 농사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과하게 욕심내지 마시고 이렇게 농사 잘 지으시고 또 마지막에 수확해서 풍성한 수확 누릴 수 있는 그런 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